이 사람들 따라하면 되겠다. 그치?
오, 내장이. 여기다, 여기.
어디야?
아니, 여기 골목.
아, 어. 여기다, 여기. 여기다. 우르르 한번 들어가 봐. 그거 하나만 먹을까? <laughs> 추워.
과연 맛있을지.
저거야? 알았어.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.
음.
깍두기도 맛있어. 깍두기 맛있다. 달, 달다 아주. 음. 딴 데도 많이 나왔었어 아주. 막창 순대찌개. 이거 막창 맛있겠다.
음.
맛있어?
음.
맛있어? 오, 알았어. 나 아주 냉정하게 판단할게.
소금 안 해도 근데 간이 맞아.
음. 맛있구만. 먹어, 준서. 그 카메라 준비. 아니, 카메라 준비.
맛있어.
음, 맛있어. 최자, 최자 저거 순대 어땠습니까?
맛있었어요.
<laughs> 방송에 많이 나온 집이 맛이 없다고 하잖아요. 근데 방송에 나온 거 나와서 맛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맛있어서 방송에 나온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음.
근데 아줌마가 되게 불친절하세요. <laughs> 저희가 신기하게 서비스를 주셨거든요. 너무 감사한데 감사한데 불친절함. 약간 아저씨는 친절한데 맛집이면 어 맛있다 하면서 막 우걱우걱우걱 먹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경직돼 있어.
아저씨는 친절해.
이렇게 어 이거 소란 피우면 안 될 것 같아. 약간 이런 느낌으로.
<laughs>
맛은 있다. 먹을만은 하다. 그래서
어, 순대 간이 다 돼 있고
음
저는 맛있었어요.
진짜 국물이 들깨국처럼 고, 되게 고소해요.
음,
좋았어요.
음, 싸왔어요.
그래서 이렇게 일 인분을 또 일 인분을 포장해 왔지만은 불친절하다.
<laughs>
<laughs> 먹을 때 아, 좀 불편할 수가 있다. 그걸 고, 감안하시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음.